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유월 이십일이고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저희 다육이가 하도 물고파해서 지금 저렇게 물관수를 했답니다. 근데 하도 하우스가 하도 더워서 큰 아이들은 좀 밖에 통풍이라도 잘 되라고 밖으로 이렇게 빼냈고요. 여기 수미미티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음, 꽃몽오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그새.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물 털어주고, 어, 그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다육이들이 물을 너무 많이 주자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왔다 갔다 두 번씩만 그렇게 건-, 물을 관수를 했어요. 근데 와, 다육이들이 이렇게 목욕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줬답니다. 다육이 재정비를 조금 했어요. 하도 밖으로 빼낸 아이들도 많고 해서 요쪽에 이렇게 자리 배치를 새로 해서 이렇게 해놓고 창 종류들이 조금 이렇게 되게 힘들어하고 그러는 모양을 많이 보여서, 어, 제가 밖으로 조금, 어, 창 종류들도, 어, 밖으로 좀 꺼내냈답니다. 하엽을 정리하다 보니까 아우, 하엽이, 어, 엄청 많아요. 끝도 없이 이렇게 하엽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육이들이 이렇게 더워서 그렇게 힘이 많이 들었나 봅니다. 근데 하엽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새 이 아이들이 이렇게 실뿌리를 많이 올리더라고요. 저희 집 다육이는 이렇게 실뿌리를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음, 하엽 정리하면서 실뿌리도 이렇게 정리도 해주고 그렇게 했답니다. 아우, 물 먹은 모습이 예쁘네요. 싱그러워 보이고. 여기 개마옥도 보세요. 안경 쓴 개마옥입니다. 물 먹은 모습이 싱싱하고 초록초록해 보이는 게 아우, 생기가 있어 보여요. 여기 빵빠레 좀 보여드릴까요? 요 빵빠레가 이렇게 예쁘네요. 여기 활짝 피면서 아우, 요런, 요, 날도 더운데 요런 모습 보기가 조금 그럴 텐데, 아유, 예쁘게 잘 성장을 해주고 있네요.
다육이들이 색감을 다 이렇게 뺐, 뺐어요. 와, 여기 클라바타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네요. 이쪽에, 이쪽 아이들도 물을 만족할 만치 이렇게 충분히 주지는 않았습니다. 어, 여기 원숭이 꼬리가 꽃대가 많이 올라왔네요. 꽃몽우리가. 지금 아직 물, 음, 물관수를 하고 물을 안 털어줘서, 어, 아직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고 있답니다. 싱싱한 모습이 참 예뻐 보이네요. 여기 팔천대 철화도 이쪽 반그늘로 옮겨놨어요. 여기 잎장 끝이 자꾸 타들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올려줘서 이렇게, 음, 그늘로 옮겨놨답니다. 어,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저희 다육이 물준 소식을 여기서 전해드리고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